지금까지도 계속 지도부에 계속 두고 있잖아요.
네네.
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중도 확장성을 갖지 못하고 결국은 이재명에게 계속 내란 종식 프레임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것도 똑같이 국민의힘이 어 만약에 이재명 정권이 탄생해서 내란 청산 프레임을 들이민다면 해법은 딱 하나다.
음.
윤석열 부부를 완전히 끌어내고 친윤들을 청산하고 뭐 그거에 대한 상응하는 어떤 책임도 물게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지금 당내에 파다해 있는 어떤 부정선거 음모론 이런 부분들 해결하고 또 계엄과 탄핵의 바다를 완벽히 건너는 것, 그게 전제가 돼야만 국민의힘이 그 합리적인 보수 그리고 중도층 국민들을 끌어안고 그들을 뒷배 삼아서 이재명에 대항해 싸울 수 있는 거지, 국민의힘의 기존 지지자들만 가지고는 이재명의 내란 청산 프레임에 대항할 수 없다. 요점 말씀드리면 중도층과 합리적인 보수를 국민의힘이 끌어안고 그렇게 캐치올 파티가 돼야만 이재명의 내란 청산 프레임에 맞서 싸울 수가 있다.
음.